And shoulders, knees and toes, knee and toes. Head and shoulders, knees and toes, knee and toes. I give you the moment, no, knee and toes. I give you head and shoulders. 1 little, 2 little, 3. 1, 1 little.
자러 갈까? <laughs> 너도 부끄러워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오이구, 발로 잡은 것 같은데? 편해? 근데 여기서 가만히 구경 안 하고 손 뻗어서 잡네. <laughs> 맛있다.
응.
유준이도 일로 올래?
요즘에 안 돼. 야, 나라고. 오늘 구독자 좀 늘었던데?
음.
유진이 돌전에 100일 가나요? 100일자 1000명 가나요?
아니래.
돌잔치 때 이벤트에 이벤트. 유진이가 뭐 잡을지 맞추는 사람에게 유진이 데리고 하루 놀기권.
<laughs> 아무도 안 맞추려고 하는 거 아니야, 일부러?
<laughs>
<laughs> 먹어봐. <laughs> 엄마 얼굴 웃겨? 근데 유준이 엄마 닮았어. <laughs> 유준이 엄마 닮았어. <laughs> 거짓말 아니야. 진짜야. 오, 안 넘어지는데. <laughs> 안 넘어지는데. 유준아, 역방구 탈출 성공했어? 어이구. 퉁퉁 부었다, 유준아. 유준아, 엄마 이 좀 보여주면 안 돼? 이 좀 보여줘. 응. <laughs> 있나? 이가 있나? 간지러워?
하면 아마 한 돌 전에 한번 자르면 될 거예요.
잇몸이 간지러워가지고 저렇게 하는 건가 봐.
이제 근력 운동하는데? 어?
<laughs>
둘.
40ml밖에 안 먹었어.
거기 아파? 아, 아, 아이 시원하다. 아이 시원하다. 여기가, 이거, 여기가. <laughs> 자, <laughs> 표정 왜 그래? 응? 여기? <laughs> 청소 끝. 왜 이렇게 짜증이 났어 또. 자, 어, 이거 아니야? 왜 거기 껴있는 거야? <laughs> 어이구, 묘기야? <laughs> 확실히 여기 앉혀놓으니까 안정감이 있긴 하다.
이게 앞으로 안 쓰러지니까.
응, 응.
잘 있네 유준이. 몇 분 앉아 있어야 된다고?
<laughs> 이유식 먹는 동안.
아 그래? 유준이 뭐 한 시간도 앉아 있겠는데? 야 맛없다. 이제 맛없어. 유준이 뭐 많이 먹고 싶어 하지 마. 넣을 때는 유준이 한쪽으로 엉덩이를 잡고 발을, 그러니까 발 여기까지 하면은 발로 얘를 여기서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.
응. <laughs> 이거 뺑 문제야. 그러니까 갑자기 뭐 목에 걸리거나 이럴 때 그 응급처치 하는 거를
여기 안에서 못 하는 건가?
못해, 못해. 이렇게 막 엎드려서 막 이렇게 눌러야 돼.
밥이 많네요. <laughs> 너무 호기로웠네요.
<laughs> 아까 누가 밥 더 넣으라고.
그냥 콕! 시원하지?
<laughs> 표정 띵그러졌어.
무슨 느낌이에요? 시원해요. 이 평생 아마 오지게 먹을 거야. 미끄럽지? 유진아 꽉 못 잡겠지, 물기 때문에. <laughs>
<laughs> 다리 까딱까딱거리는 거 너무 귀여워.
천사예요.
옳지. 그지?
응.
아무것도 없지만?
지금 화덕 보고 있어. 지금 화났어.
옳지.
뭐야?
아무것도 없어. 음악좀 조금만. 자, 유진아. 오, 훨씬 적극적이야. 약간 배고플 때 먹어서 그런가?
잘하고 있군.
치우래. 피용. 입 안 벌려. 피용. 치워, 치워, 치워. 피용.
<laughs> 아주 이유식 먹을 자세 돼 있구만.
<laughs> 이게 무슨 상황이야? 지금 얼마나 먹었어?
다 내 돈 내산이야.
내 돈 내산.
맞지?
아, 이거 가위로 안 잘라도 괜찮을까?
한번 잠깐 내가 면을 테스트 해볼게. 안 해도 돼. 잘 끊어져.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야.
<laughs> 괜찮은 그런 거 아니야?
<laughs> 어때?
맛있어.
맛있어? 만 주고 엄마 아빠 너무 재밌게 놀고 있어?
<laughs> 유진이.
<laughs>
유준아, 유준아. 유준이 기억하게?
초콜만 때린다니까? 이거 알고 때리는 거 난 그냥 발전하는 거지 했더니 뭐야 이거 뭐야? 마마 미워! 왜? 뭐 깡패야?
<laughs> 우리 집 깡패. 아! 아파.
아, 나 코.
유진이 먹어볼까?
핸드폰으로
너무 많나? 아,
늘 교체 가능.
옳지, 옳지. 옳지, 잘 먹는다. 옳지. 옳지, 옳지. 어이구, 잘 받아 먹는다. 어이구, 잘 받아 먹는다. 아이고. 어이구. 어이구, 잘 받아 먹네. 아, 어이구, 엄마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했다. 엄마 너무 많이 했다.
<laughs> 엄마 빨리 먹고 끝내고 싶단 말이야. <laughs>
<laughs> 아,
엄마가 좀 변수를 없애려고.
<laughs> 안 돼! 흘렸어.
괜찮아, 괜찮아. 곧 여기다 흘리는 건 괜찮아.
<laughs> 아, 옳지.
<laughs> 다 계산된다고.
근데 닦아주거나 이러지 말래.
왜?
묻어도.
아, 그래 찝찝해 할 수도 있겠구나, 나중에. 이 찝찝함도 익숙해져야 되나.
완밥.